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었다. 계약은 끊겼고 세무조사는 본격화됐고 은행은 대출을 회수했다. 그 남자는 미영에게 매달렸다. 나 좀 도와줘. 이거 누가 뒤에서 조종하는 거야. 미영은 화나간 채로 집으로 돌아갔다. 집으로 돌아온 미영은 친정엄마 영숙에게 소리쳤다. 엄마, 그때 괜히 철수 엄마 자극해서. 영숙은 오히려 화를 냈다. 내가 뭘, 그 여자가 그냥 가만히 있었어? 그날 밤 철수는 방 한구석에서 조용히 짐을 쌌다. 여보, 나 이제 이 집에서 그만 나갈게. 미영은 비웃었다. 미쳤어? 나가긴 어딜 나가. 너 혼자 뭐 할 수 있어? 철수는 고개를 들었다. 나 엄마한테 간다. 그 말에 미영의 얼굴이 굳었다.
며칠 뒤 미영과 영숙은 나를 찾아왔다. 이번엔 명품 가방도 없었다. 외제차도 없었다. 어머니, 이제 그만 좀 하세요. 미영의 목소리는 예전 같지 않았다. 나는 말없이 김치통을 열었다. 그 냄새를 맡는 순간 미영의 얼굴이 굳었다. 어머니, 설마. 나는 말했다. 너 기억나냐? 그날 내가 왜 김치를 던졌는지. 영숙이 소리쳤다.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? 나는 김치 한 덩이를 집어들었다. 그리고 주저없이 던졌다. 두 번째 김치였다. 이번엔 얼굴이 아니라 가슴이었다. 이건 네가 나한테 준 상처다. 미영은 비명을 질렀다. 미쳤어! 당신 진짜 미쳤어! 나는 차분했다. 아니, 네 덕에 내가 이제 정신 차린 거다.
그날 이후 모든 게 바뀌었다. 납품업체는 폐업했다. 영숙은 집을 팔아 빚을 막았다. 미영은 혼자가 됐다. 그리고 철수. 철수는 내 곁으로 돌아왔다. 나는 아들을 데리고 식당 하나 작게 시작했다. 사람들은 말했다. 이 나이에 무슨 사업이야. 나는 웃었다. 지금이 제일 좋을 나이다. 철수는 땀 흘리며 일했다. 처음으로 사람 대접을 받았다. 몇 달 뒤 그 식당은 지역에서 가장 잘 되는 집이 됐다.